삼성 라이온즈의 투수 원태인이 올 시즌 kbo 리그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며 십오 승을 달성한 데는 베테랑 포수 강민호의 투혼과 헌신이 숨겨져 있었다. 이 두 선수의 끈끈한 배터리 호흡과 그 이면에 숨겨진 고군분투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강민호는 올해 kbo 리그 역사상 최다 출전 기록을 세우며 새로운 이정표를 남겼다. 이미 삼십구 세의 나이에 접어든 그는 부상에도 불구하고 삼성의 안방을 지키며 이천이십일 년 이후 삼 년 만에 팀을 플레이오프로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해냈다. 특히 그는 원태인의 십오 승을 이끌며 후배를 지원하는 데 온 힘을 쏟았다. 이번 시즌을 통해 강민호와 원태인은 단순한 선후배 이상의 특별한 유대관계를 과시했다. 강민호와 원태인의 이야기는 그저 경기장 위에서의 호흡만이 아니다. 두 사람은 이천십구 년 원태인이 프로에 데뷔한 이후부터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성장해왔다. 매번 원태인이 선발로 나설 때마다 강민호는 빠짐없이 그의 공을 받았으며 이번 시즌도 마찬가지로 스물여덟 경기에서 원태인과 배터리로 호흡을 맞추며 백오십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원태인의 공을 완벽히 리드했다. 원태인이 리그 공동 다승왕이라는 타이틀을 얻을 수 있었던 데에는 강민호의 도움이 컸다. 특히 강민호는 이번 시즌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여러 경기를 결장하는 일이 잦았으나 원태인의 등판 경기만큼은 진통제를 먹으면서까지 출전하며 후배의 경기를 도왔다. 강민호는 이에 대해 원, 태인이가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크다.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어 책임감을 가지고 출전했다. 며 후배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원태인 또한 이번 시즌 중반부터 큰 부침을 겪었지만 그럴 때마다 강민호는 그를 다독이며 정신적으로 지탱해 주었다. 특히 칠월 십삼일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원태인은 일 회 헤드샷으로 조기 강판된 후 큰 심리적 혼란을 겪었지만 강민호의 격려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강민호는 당시 원태인에게 내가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한 과정이다 라며 용기를 북돋웠고 그 결과 원태인은 다시 기세를 회복하며 다승왕의 자리에 올랐다. 강민호와 원태인의 관계는 그 어떤 배터리 조합보다도 끈끈하고 특별하다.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 삼성 라이온즈는 플레이오프에서 아쉽게 탈락했지만 올해는 그와 다를 것이다. 이제 이들은 더 높은 목표를 바라보고 있다. 강민호는 가을 야구를 앞두고 이번에는 플레이오프를 넘어 더 높은 곳을 바라보며 경기에 임하겠다고 결의를 다졌다. 두 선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원태인은 강민호 덕분에 이번 시즌 생애 첫 십오 승을 기록하며 리그 공동 다승왕 자리에 올랐다. 그의 기록은 단순히 승리 숫자에 그치지 않는다.
삼성의 일 차 지명을 받아 데뷔한 이천십구 년부터 그는 꾸준히 선발 로테이션을 지키며 성장해왔고 이번 시즌은 그에게 있어 특별한 해로 남을 것이다. 특히 이번 십오 승은 이천이십일 년의 최고 기록이었던 십사 승을 넘어선 것이며 이는 그가 한 단계 더 성장했음을 의미한다. 원태인은 시즌 초반 압도적인 성적으로 리그 평균 자책점과 다승 부문에서 일 위를 달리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다. 하지만 중반 무더위와 함께 기세가 한풀 꺾였고 특히 헤드샷 사건 이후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다. 그는 야구가 너무 힘들고 재미없다며 고충을 토로했지만 강민호의 끊임없는 격려와 조언 덕분에 그는 다시 기세를 회복할 수 있었다. 그 후 원태인은 칠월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승리 투수가 되며 다시 궤도에 올랐고 이후 꾸준히 좋은 성적을 이어갔다. 팔월 이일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에서는 구 이닝 삼 실점으로 데뷔 첫 완투승을 거두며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보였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원태인은 스스로가 한층 더 단단해졌음을 느꼈고 결국 리그 다승왕이라는 큰 성과를 이뤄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과 뒤에는 강민호의 헌신이 있었다. 강민호는 후배의 성공을 위해 진통제를 먹으며 경기에 나섰고 몸이 좋지 않아도 원태인의 경기에만큼은 빠지지 않았다. 그는 원태인은 나에게 특별한 후배다. 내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다면 그게 기쁨이다 라고 말하며 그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강민호는 이번 시즌을 돌아보며 올해는 참 길었다고 회고했다. 그는 주전 포수로서 항상 많은 경기에 출전해왔지만 이번 시즌은 잦은 부침과 함께 스스로가 백업 포수로서의 역할을 느끼게 된 해였다. 그럼에도 그는 의기소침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 그 결과 원태인과 함께 특별한 시즌을 만들어냈다. 원태인은 또한 강민호 덕분에 심리적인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었다. 시즌 중반의 기복을 극복하며 다시 상승세를 타게 된 그는 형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고 감사를 전했다. 강민호는 이에 대해 나는 그저 태인이가 더 잘 되기를 바랄 뿐이었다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지만 그의 헌신이 없었다면 원태인의 이번 시즌은 결코 이렇게 성공적일 수 없었을 것이다. 이제 원태인과 강민호는 가을 야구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두 사람은 삼 년 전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올해는 더 높은 곳을 목표로 하고 있다. 강민호는 이제 우리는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됐다. 이번 가을은 다를 것이다 라며 결의를 다졌다. 원태인의 생애 첫 다승왕 등극과 강민호의 투혼, 그리고 두 사람의 끈끈한 우정과 신뢰는 삼성 라이온즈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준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기 기록을 넘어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함께 성장해온 두 사람의 진정한 동반자 관계를 잘 보여준다. 가을 야구가 다가오는 지금 이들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제안을 공유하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동기가 됩니다. 항상 여러분께 가장 멋지고 흥미로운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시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기원합니다.